안녕하세요. 바란예향교회 전재훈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란예향교회 전재훈 목사입니다. 그 사회과학에서 얘기하는 죄수들의 딜레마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지요. 죄수 두 명을 붙, 어, 붙잡아 놓고 각각 격리시켜서 신문하는 내용인데요. 만약에 두 사람 다 침묵을 하게 되면 일 년형을, 둘 다 다 자백하게 되면 오 년형을, 그리고 한 사람은 자백하고 한 사람은 침묵할 경우 자백한 사람은 석방을, 그리고 침묵한 사람은 십 년형을 내리겠다고 언도를 하는데, 이럴 경우 둘 다 자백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이 그 주요 골자입니다. 그런데 이 여기에 어, 둘 사이에는 배신을 할 것이라는 전제가 깔리잖아요. 상대를 서로 못 믿을 거라는 상, 저, 이유가 깔리는데, 그런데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결과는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서로 사랑하는 관계일 경우는 이것이 둘 다 자백으로 가지 않을 거라는 것입니다. 제가 만약 저와 제 아들이 그 공범이 돼서 잡혀갔다면 저는 침묵을 할 것이고 아들은 자백하기를 바라게 될 것입니다. 그래야 아들이 풀려날 거고 제가 십 년을 살게 되겠지요. 사랑이 개입되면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도 충분히 가능한 얘기일 거란 생각에 이 죄수들의 딜레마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해봤습니다. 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삶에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사회과학에서 나온 시-, 사고 실험 중 죄인의 딜레마라는 시어, 실험이 있어서, 있었습니다. 두 명의 죄수를 각각 격리시켜서 신문하는 것이죠. 신문할 때 죄수들에게 사법거래를 제안합니다. 만약 둘 중에 한 사람이 자백하고 다른 사람이 침묵하면 자백한 사람은 풀어주고 침묵한 사람은 십 년형을 구형하겠다고 하지요. 하지만 둘 다 자백하면 오 년형을, 둘 다 침묵하면 일 년형을 구형하겠다고 합니다. 만약 내가 침묵했는데 상대도 침묵하면 각각 일 년형만 살면 됩니다. 하지만 내가 침묵했는데 상대가 만약 자백하는 날에는 나만 십 년을 감옥에서 썩어야 하죠. 반대로 내가 자백하고 상대도 자백하면 오 년을 살게, 살게 될 것인데 다행히 상대가 침묵을 하면 나는 자유가 될 수 있습니다. 자백은 배신을 뜻하고 침묵은 협력을 의미하죠. 둘 다 자백하면 오 년을 살고 둘 다 침묵하면 일 년을 살게 됩니다. 하지만 침묵했다가 상대에게 배신당하는 날 십 년을 살아야 되는 사고실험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침묵하시겠습니까? 자백하시겠습니까? 가장 합리적인 사고는 상대가 배신할지 협력할지 모르기에 나는 무조건 배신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잘못되면 오 년을 살고 잘하면 그대로 풀려날 수 있지요. 물론 십 년 뒤에 출소한 상대로부터 총 맞을 확률은 상당히 높겠지만요. <laughs> 만약 내가 의리를 지킨다고 침묵했다면 잘하면 일 년, 잘못하면 십 년을 살아야 합니다. 어찌되든 풀려날 수는 없지요.
이 사고 실험에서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 나의 결정은 달라집니다. 단순히 폭력 집단의 조직원끼리라면 배신하는 것이 합리적인 판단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상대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내가 만약 아들과 잡혀들었다면 나는 무조건 침묵을 택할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이 자백하기를 기도하게 되겠지요. 그래야 아들이 자유를 얻게 되니까요. 아들 역시 아빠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침묵을 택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함께 일 년을 살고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 사고 실험에 주님과 나를 대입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주님의 선택지는 분명하게 정해졌습니다. 침묵이지요. 문제는 나에게 있습니다. 자백하면 나는 자유가 되고 침묵하게 되면 일 년을 감옥에 있어야 합니다. 또 하나 확실한 게 있었으니 그것은 주님이 우리더러 자백하고 자유를 얻으라고 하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제 아들에게 원했던 것처럼 말이죠. 그것이 주님의 희생을 헛되지 않게 만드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주님과 함께 일 년을 감옥에서 지내시겠습니까? 아니면 주님의 뜻에 순종하여 자백하시겠습니까? 그 감옥에서의 일 년은 거의 초죽음 되는 것과 같은 고통과 같다고 한다면 어떤 선택을 하실 것 같으신가요? 저라면 무조건 자백할 것 같습니다. 도무지 그 고통을 감당할 자신이 없고 또 내가 해야 할 일도 많고 지켜야 될 가족도 있는데 감옥에서 썩을 수는 없는 것이 없지요. 주님의 선택지를 뻔히 아는데도 굳이 감옥에서 일 년을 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선택을 하는 저로서는 자괴, 자괴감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선택이라는 것 자체가 고문일 것 같고 그것이 그냥 형벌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택지를 내밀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침묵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덮어버렸죠. 우리가 회개할 것이라는 전제를 가지고 행하신 일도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의 희생을 깨닫고 하나님께 헌신하게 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행하신 일도 아니지요. 오직 우리는 죄인이었고 원수였을 때 우리의 선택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사랑이라고 하셨지요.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성령님의 감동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알게 되었고 심지어 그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도 결국 나라는 사실까지 깨달았지요. 그리고 우리는 철저히 회개했고 그 사랑에 감동하여 남은 평생 주를 위해 살겠다고 결단까지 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모습은 회개한 사람이 맞는지 주를 위해 살겠다고 한 적이 있었는지조차 잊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사고 실험으로 돌아가 보십시다. 주님은 침묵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침묵할 수도 있고 자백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 백 번쯤 반복된다면 우리 모두는 침묵할 때도 있고 자백할 때도 있게 됩니다. 우리 중 그 어느 누구도 백 번 모두 침묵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백 번이 아니라 천 번이 반복된다 해도, 그리고 그 천 번의 신문에서 내가 천 번의 배신을 한다 해도 주님은 나를 위해 끝까지 침묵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사랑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주님 앞에 엎드릴 때까지 한 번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님의 거룩한 사랑을 알고도 하나님을 떠나 살기도 하고 또다시 죄악의 구렁에서 헤맬 때도 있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음을 깨닫고 방황했다가도 다시 주님께로 돌아올 용기를 잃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주님을 떠나지 않고 그 안에서 평안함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언제나 기쁘게 맞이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막 전화가 와서 녹화가 어떻게 됐는지 알 수가 없네요. 이게 핸드폰으로, 스마트폰으로 녹화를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하네요. 어, 계속 녹화를 이어가면 생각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천 번의 주님을 부인할 일이 생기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영원히 부인하지 않을 거라는 일도 장담하지 못하지요. 우리의 상황이 어떻게 펼쳐질지 모릅니다. 일제시대처럼 혹은 육이오 때처럼 혹은 로마 치, 황제 치하에 박해가 일어나는 시대처럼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주님을 부인하게 될지 주님을 믿고 같이 순교하게 될지는 아무도 장담 못합니다. 로마 황제와 같이 외부적인 어, 어떤 핍박이나 억압의 요소가 아니라 내부적인 갈등의 요소는 어, 또 다른 문제를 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주님이 천 번 다 침묵하실 것 같으면, 그래서 모든 상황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는 것이라고 한다면 신의 존재 이유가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신은 아무런 일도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우리를 사랑하시기만 한다면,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하든 그 어떤 일에 합당한 징벌이나 책망을 듣지 않을 수 있고 회개하기만 한다면 모두 다 용서가 된다고 한다면 그것은 종교로서 별 의미가 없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 역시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관점을 뺀 것입니다. 인간의 삶에 변화를 주는 것은 책망이나 혹은 징벌의, 징벌이 삶의 변화를 주는 게 아닙니다. 그건 행동의 변화를 주죠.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건 행동의 변화가 아니라 삶의 변화고 마음의 변화고 생각의 변화입니다. 더 크게는 믿음의 변화이죠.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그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사랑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믿음이 달라진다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아주 특별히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